건너온다, 창고로. 와씨.
네 마리네.
하나 기절시켰어. 그 석궁으로. <laughs> 저렇게. <laughs> 쟤들 불쌍해.
못 살려. 야.
살리라 그런다. 살린다. 형님 나가서 조져야 돼. 자, 이제 전마만 남았어요. 전마 와야 돼.
어.
내 폭 깎아? 안 날아가나? 안 날아가는가 본데? <laughs> 폭으로 죽였어. <laughs> 아. 아.
아!
<laughs>
아!
어디 기절?
하나 더 있어. 그 뒤에. 트럭 뒤에. 아, 그 하얀 거, 하얀 거 뒤에. 그리고 체육관 입구에 하나 있고. 폭 던진다, 폭 던진다. 폭. 양각이다.
알았어, 알았어. 일단은 저.
그 뒤에 하나 더 있어. 바로 또 나왔다. 나한테 이름.
잠깐. 이 앞에 언덕으로 가야 되겠다. 역시나. 와, 진짜 뭐야.
어디야?
핵 같은데? 모르겠어. 저 물바다 쪽에 있겠죠. 어차피 여기까지 와야 되잖아. 아, 형님도 오다가 훅 가겠는데? 그죠? 와, 잘 쏘지.
아, 씨.
저쪽에, 오른쪽에서 들린 것 같은 느낌이에요? 뭐야, 이게. 핵 같지 않아요, 형님? 3명 생존.
느낌이 좋은데?
한 명 남았어. 한 명이야. 우리 둘이서 하면 이길 수 있어. 폭? 이까지 안 날라올 것 같은데? 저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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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 뛴다, 뛴다. 좋아. 우측으로 뛰었어.
오케이.
오른쪽 봤죠?
어.
나 폭 던질게.
나 일단 구상 좀. 나 구상 없어.
와, 핵이야, 핵이야. 핵이야, 핵. 와, 씨. 핵입니다.
어?
폭으로 죽였어. 아, 씨발. 또 폭으로 죽였어. <laughs> 핵 잡았어, 씨발. 한 명 기절? 뭐 하는 거야, 이 새끼, 이거? <laughs> 계속 폴짝폴짝 뛰어. 창문 깨고 이런 소리 못 들었는데.
여기 못 내려와.
바로 앞에 왔어. 자, 두 명 기절. 아, 두 명이었어? 씨, 개 쫄았네.
하나, 둘 더 있다.
아, 바로 누웠어. 한 명 더 기절. 컷! 다 끝.
뭐야, 또 다른 데도 있어.
또 다른 데서 쏴요.
여기 앞에 있다.
어디?
200, 200, W, W. 두 마리.
어. 아, 폭, 씨발, 폭.
폭.
3초, 2초, 1초. 여기 하나 죽여서 그마밖에 없어요.
오케이.
그마밖에 없어. 이번에도 폭으로 잡아볼까?
저기.
<laughs>
저.
끝났어, 끝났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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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해요.
조심.
안녕해요. <laughs> 어.
자, 뒤에 있는데 막.
뒤에 온다, 온다. 저기 왼쪽에. 컷, 금방 컷.
샷.
컷. 전만.
아, 씨. 아, 좆대.
가야 돼.
아, 그거, 아. 다리가 너무 안 좋아져.
기절. 아이고.
아니, 나 살려, 너 못 살려, 나 못 살려.
폭. 아, 저, 씨발.
아, 까비. 존나 아깝다.
아.
아.
<laughs> 오, 앞에 있어.
앞에! 더 있을 수도 있다는 거 그냥 멀리서 쓰지.
이 친구 어디 갔어, 이 새끼.
자.
저 앞에. 같은 벽, 같은 벽.
오른쪽. 바로 왼쪽.
아, 씨발. 아. 쬐고 있어.
째고 있어?
갔어. 컷, 기절. 한 명 또 나왔어.
거, 길,
파란 집에 있어, 파란 집에.
우리 옆에 파란지?
여기, 여기, 여기. 내 옆에 있어.
아, 씨. 집. 자. 아, 와.
일로 좀 더, 좀 더, 좀 더, 좀 더. 나도 붙을까?
아씨.
아, 잠깐만. 형님 구상 있어요?
두 개 줄게.
어. <laughs> 어, 형님 나갔어? 형님 나갔어?
아!
왜 나갔어? 왜 나갔어? 왜 나갔어?
죽일라고. 아, 우리 구상 싸움 안 되잖아.
어. 마지막에 나가면 돼. 아, 내가 기절했어. 아, 형님 나가요. 쏴. 한 번 더. 아! 짜, 씨!
죽었어?
난 죽었어.
아, 씨.